오늘의 다음 게임은 공포 방탈출 게임입니다. 그, 근데 화장실 좀 갔다 와서 갈게요. <laughs> 화장실 좀 갔다 와서 갈게요.
선우는 화장실에 목소리를 놔두고 왔어요.
이거 뭐지? 폴란드어인가?
마이크. 님 안 들려요. 선바시치.
아, 아, <laughs> 아, 다시 합시다, 여러분. 아, 오늘의 게임은 호러 방탈출 게임 메텔입니다. 와우. 어, 캐릭터가 이렇게 <laughs> 여러 개가 있네요. 첫 번째 캐릭터로 골라볼까요? 각자 맵이 다 다른가 봐요. 자, 지금 아무튼 방에 갇혔고 탈출을 하면 되는 거예요. 어, 탈출 한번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어, 이런 거 이렇게 주워가지고 lockpick, lockpick 주워가지고 어, 자물쇠 이거 열면 되나?
아니 이 아저씨가.
어, lockpick으로 열어.
I have to leave this fucking place.
여기 나가야 돼. 어, 나가보자. 어, 굉장히 밝고 막 무섭지 않은데? 어, 로프. 어, 이건 뭐야? 아, 유리를 깨서 키를 챙긴 다음에 열쇠를 열고 그 다음에 소화기를 꺼내래요. 소화기가 필요한가? 어? 이천십삼 년 십이월 십사일인데 지금? 이거 뭐야? 아, 이것도 또, 아, 팬게임 그만 만들어요. 아, 폴란드 순돌분 게임 고맙습니다. 제가 이거 꼭 탈출해볼게요. 아, 이거 헌정 게임이었네. 이럴 수가 세상에. 자, 곡괭이로 이, 이거를 잠깐만. 어떻게 해야 나갈 수 있지? 방이 왜 이렇게 복잡해? 이천십삼 년 달력. 어, 달력을 떼니까 여기 이거 야구 빠따임? 빠따 들면 안 되는데. 카쿠시 당해버리는데. 스테이플 요거를 빼야 빠따를 뽑을 수 있는 거야? 사는 뭔데? 사. 난 숫자 읽을 줄 알아요. 어... 어? 여기 아무것도 없네? 자, 비밀번호는 북서동남이래. 북서동남. 뭐에 대한 비밀번호가?
어? 곡괭이다. 아, 곡괭이 손잡이구나. 이걸 꽂아가지고, 어, 전기가 막 일로 연결이 되네? 어, 무섭네? 날 죽이려고 <laughs> 전기를 저기다가 해놨네? 북서 동남. 이게 비밀번호 이건가? 전기가 안 통해가지고 지금. 어, 여기 와이어가 고장났네. 이거를 접선을 해줘야 되나? 요거 붙이는 거 저 할 줄 알거든요? 제가 유선 가설병 출신이라 가지고 선 끊어진 거 연결하고 이런 거 할 줄 알아요, 저. 근데 오, 저게 필요한데? 전기 테이프랑 니퍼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어디 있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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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망치가 있다. 햄머로다가 햄머로 뭘, 뭘 부술까? 이 문 깨고 나가면 안 되나 그냥? 햄머로? 반대편에서 닫혀있어? 그럼 일로 나가야겠네 일단. 햄머로 깨. 아, 여기 이렇게 연결돼가지고 여기까지 잠겨져 있어? 아니 무슨 나무문에 <laughs> 전자잠금 방식이야? 희한하네. 여기에 전기를 이걸 고치는 걸 먼저 해서, 어? 여기 막 숫자들이 숨어있다. 육, 사. 아, 나 비번 알았다. 아까 뭐였지? 동북 그거였는데? 북서동남. 그러면은 어디가 북쪽이냐 근데? 어, 여기 이. 아, 여기 칠. 근데 비번을 알아도 지금 소용이 없는 것이, 어, 어차피 저거 전기가 연결 안 돼서 못 써먹거든요. 전선을 연결을 해가지고 저기에 전기를 공급을 시켜줘야 됩니다.
Fuck. What's that noise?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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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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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소리 내면 오는구나. 어, 어, 저, 잠깐만요. 잠깐만, <laughs> 나 여기 있어.
The volume is outside the cage.
야, 이거, 어, 아, 그래도 온다고 할 때 그냥 불신검문 안 하시고 타이머까지 띄워주시면서 친절하게 오시네. 저 가만히 여기서 있었어요. 아, 힘들어. 어, 어, 나 죽겠다. 아, 아저씨구나.
Huh? Well, wait a second.
뭐 알아챈 거 아니겠지?
Something's wrong here.
어, 뭐가 틀린 그림 찾기 한다. 틀린 그림 찾기 시작한다, 저 아저씨. 어떡하지?
Think I won't notice an open box?
어, 박스가 열렸어요? 잠깐만요. 미안해요. 어, 어, 아! <laughs> 어, 뭐야? 다시 잠겼네? 어, 근데 죽진 않은 것 같아. 한 번 기회가 있는 건가? 어, 이거는 다시 가려놔야 돼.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가 뭘 했다는 증거를 남기면 안 되는구나. 어? 아, 여기 뭐가 열리네. 어, 오, 테이프랑, 오, 톱이 있습니다. 자, 요거 감아주고, 그럼 이제 여기 전원 들어오나? 어, 전원 들어왔고, 자, 자, 북쪽이 어디야, 근데? 방향을 어떻게 알지? 방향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보통 창을 이쪽을 남향으로 두지 않나? 그죠? 그런 식으로 풍수지리적으로 접근해가지고 여기를 북으로 봅시다, 그럼. 그러면은 이, 이, 칠, 사, 이, 칠, 사, 육. 뭐야? 된 거야? 이, 칠, 사, 육. 안 돼? 그러면 네 번만 해보면 돼요. 북서동남 칠, 칠, 육, 이, 사. 칠, 육, 이, 사.
Fuck.
어!
Who's making that noise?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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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아, 틀리면은 저거 나는 거야? 어, 잠깐만. 나 뭐, 뭐 잘못해놓은 거 없지, 나? 나, 나, 잠깐만, 나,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오. 아, 틀, 아, 틀리면은 벨이 울리는구나. 저거 싹 잘라놨어야 됐네. 아니야, 나 이번에 아무것도 티 안 나. 나 뭐 잘못해놓은 거 없어. 저 암전이 있었어요. 진짜요.
Huh?
별거 없죠?
Now wait a second.
뭐가, 뭐가, 뭐가 변했어? 뭐가 변했어? 아니, 그럴 리가, 그럴 리가.
Something's wrong.
아이, 그럴 리가요, 아저씨. 뭐가, 뭐가 달라졌는데요? 에?
Who turned on the control panel?
아, 이거 켜놨구나. <laughs> 어? 뭐야? 어, 이거 또 잠갔어. 락픽 없는데? 어, 톱으로 썰어서 나갈 수 있어. 어, 계속 나와. 계속 나와. <laughs> 자, 그러면은 한 번 더 여기를 북으로 둡시다. 북서동남 사, 사, 이, 육, 칠. 아, 진짜 근성이다. 사, 이, 육, 칠.
Fuck. Who's making that noise?
자, 이번에 이거 끄고. 자, 이번엔 진짜. 자, <laughs> 또 아무것도 안 했어요. 이제 뻔뻔한데? <laughs> 그냥 만나면 인사할까? 일어서가지고. 싸가지 없게 여기 안에서 가만히 있지 말고 나가서 <laughs> 인사하면서 맞이해줄까?
Huh?
뭐 없죠, 이제?
Now wait a second.
아, 뭐 없잖아, 이번엔.
나만 궁금해?
Goddamn imagination.
죽을 것 같은데, 그냥. 어, 없어, 없어. 그냥 자기 상상이라고 생각해. 그렇지. 하하하하. 완벽해. 완전 범죄. 우리가 안 해본 게 여기가 북으로 둔 건가? 육, 사, 칠, 육, 사, 칠, 이. 아, 이번엔 맞아야 될 텐데. 이제 또 걸리면 못 나와. 사, 칠, 이.
No. No.
아,
Making that noise!
그냥 인사하자. 이번에 못 나오기 때문에 <laughs> 어차피. 여기서 이렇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쉽지 않네. 아니, 근데 비번이 다 틀려버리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니, 비번이 왜 다 틀려? 뭔가 이상한데? 그죠? 네 번 했는데 네 번 다 틀리지 않았나, 지금? 아! 서랑 동을 내가 반대로 계속했다. 서쪽이 이쪽이고 여기가 북이라고 하면은 북동서남으로 했다. 다시 여기부터 해보자. 북, 서, 어, 이사, 이사칠육. 아, 여기서 또 방향치가 이사칠육.
No. No. What the hell?
아, 좀 한 번에 좀 되지. 어, 그래도 이걸 내가 스스로 깨달아낸 게 다행이다. 여기서 두 시간 걸릴 뻔. 아, 근데 연기하기도 힘들다. 그냥 자는 척해. 아저씨 무슨 일이에요? 아저씨 피해망상 있는 거 아니에요? 무슨 소리가 났다고?
Huh?
어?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데?
Now wait a second. Goddamn imagination.
그래, 너만의 망상이야. 망상. 어, 그 다음에 칠로 가볼까? 칠, 북서동남. 칠, 이, 칠, 이, 육, 사, 칠, 이, 육, 사. 제발, 이번엔 되라. 칠, 이, 육, 사.
Fuck.
뻑! <laughs> 진짜. 아, 좀 되지, 좀. 진짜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데. 저 아저씨 좀 착한 것 같아. 저렇게 벨이 계속 울리는데. 벨소리 듣고 온 거면서 망상인가 이러고 나가는 거는 진짜 눈치 있다. 나 나가라고. 근데 잡아온으니까 놔주진 못하겠는 거야, 차마. 자기가 놔주기엔 좀 자존심이 <laughs> 상하니까 네가 알아 나가라. 이번에는 육 서동남 육, 칠, 사, 이. 육, 칠, 사, 이. 뭔가 육, 칠, 사, 이 숫자 느낌이 좋다. 이번에 정답이겠다. 육, 칠, 사, 이.
No. No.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니, <laughs> 다음 것도 틀릴까봐 그게 무섭네. 그럼 여기 영원히 갇히는 건데, 저 아저씨, 저 아저씨가 먼저 죽을 듯? 스트레스 받아서. 저런 식으로 전화 한번 짧게 울리고 아무 일도 아니고, 짧게 울리고 아무 일도 아니면 사람 미쳐버리거든요. 계속 오는 전화보다 더 무서워.
Something's Wrong here?
아, 없는 거 알잖아요. 이제 긴장 안 되니까 그냥 나가요, 아저씨. 아, 나가라고!
Goddamn imagination.
아, 나가라고! 아빠 들어오기 싫다고! 나가라고! 칠, 사, 이. 그럼 이제 마지막이다. 사, 사, 육, 이, 칠. 사, 육, 이, 칠. 사, 육, 이, 칠 아니면 나 어떡하지? 나 어떡하지? 나 어떡하지? 사, 육, 이, 칠. <gasps> 드디어. 아, 드디어. 열어. 엘베, 엘베, 아, 엘베 파워가 없어. 아, 드디어. 아, 드디어 나온다. 이야. 어디 보자. 아, 여기 끔찍한 집이네. 잘못 들어왔네. 완전 잘못 들어왔네. 그죠? 집 안 추워? 스크류를 뽑아가지고 이거를 드러내야겠나 보다. 산이 가득 차 있어요? 이건 뭐야? 볼트가 있고, 아, 렌치를 떼어야 되는데 렌치 어떻게 하지? 체인 걸려있네, 여긴 또. 이걸로 못 자르나? 실톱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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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레버가 생겼네? 레버를 어디다 쓰지? 그것도 안 되고. 아, 여기다가 붙여가지고 이거 돌려가지고, 어, 렌치 꺼내고, 좋아요. 렌치 꺼내고, 그러면은 이걸로 이거 볼트 돌려봐. 어, 어, 이거 밀어내면은, 오, 뒤에 비밀의 문이 있어요. 비밀의 문이 있는데 문을 다, 다, 다 닫아놨네? 아, 저길 곡괭이로 뚫는 건가? 그런가 보다. 곡괭이 꼬다리가 어디 있었지? 처음 할 때 주웠었는데? 아, 그거 랜덤이에요? 뭐 꼬여가지고 깰 수 없게 그런 세계에 들어와 버린 거 아니야? 진- 진짜 진심 다시 해볼까? 뭔가 이상한, 뭔가 이상한 것 같아요. 아닌가? 내가 그냥 못 찾은 건가? 근데 여기가 그렇게 넓지 않은데 이렇게까지 못 찾을 수가 있을까? 근데 또 나라면 또 불가능한 것도 아니긴 해. 재시작하자. Restart <laughs> 해주고 이제 비번 알죠? 사가 먼저야. 사, 사, 육, 사, 육, 이, 칠. 사, 육, 이, 칠. 뭐야, 왜 안 돼? 사, 육, 이, 칠.
No.
어, 왜?
That noise!
집에 있는데 자꾸 소리 나는데 아무것도 안 바뀌어 있으면 정신 나갈 듯.
아, 비번도. 비번도 북북 그게 아닌가? 북서동남 맞는데? 아저씨 오면 말 많아서 싫은데. 나가라고!
Huh?
아, 나가라고!
Well, wait a second.
아, 나 하는 거 있었다고!
Goddamn imagination.
친구들이 아빠 마스크 이상하대. 왜 쓰고 다니냐, 그거.
북서동남 맞잖아. 북서동남. 그죠? 맞는데? 그러면 방향이 바뀌는 건가? 말이 되나 근데? 방향이 바뀌는 게? 숫자가 바뀌면 몰라. 집의 방향이 <laughs> 바뀌는 게 말이 돼? 어? 이 악 물고 봐주는 거야 지금. 이걸로 어떻게 못 보나? 아, 바람 방향으로? 아, 바람 방향이, 아, 오늘 북풍이 부는 거야? 북풍이 부는 거야? 북풍이 북쪽에서 오는 게 북풍이에요? 북쪽으로 부는 바람이 북풍이에요? 불어오는 쪽이 북? 그럼 여기가 북이야? 아, 아, 요렇게. 그러면 사육, 사육이칠이네, 이번에. 어. 저거 안 틀, 아, 틀려도 안 오니까 괜찮음.
Huh? Now wait a second.
아, 뭐 없잖아요. 그 wait a second 그거 그만해. 갤러리정이야?
Something's wrong.
Wait a minute. 갤러리정을 아십니까? 야, 그래도 이거 이제 푸는 법 알았다. 감격이다. 그죠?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한 번에 풀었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로 쏙 들어와가지고, 들어와가지고, 어, 여기를 열어보면은, 레버가 있을 거예요. 없다. <gasps> 왜 없어? 어디 갔어? 아니, 아까보다 더 안 되면 어떡해? 레버 <laughs> 어디 갔어? 어? 진짜 없, 어, 여기, 여기, 어? 이번엔 스크류가 있네, 대신? 어, 오히려 좋아. 스크류로 변기 뚜껑을 열어가지고, 여기 보면은, 오! 커터가 있어요, 커터. 커터로 여기 체인을 슥싹 잘라주고, 오! 빠루가 있어요! 빠루로 여기 거를 뜯어내주고, 몽둥이 챙겨주고, 이거 다시 싹 없던 일처럼 가려주고, 오오오오오오. 그럼 이제 손잡이랑 곡괭이 꼬다리가 지금 필요한 거죠, 그죠? 방을 샅샅이 핥아. 어? 아니야. 아까랑 똑같지 않아. 아, 물을 내리면 짜잔! 대박. 어, 여기에 이게 숨어져 있었어. 그 다음에 이걸 딱 놔가지고, 오! 오, 곡괭이! 곡괭이 생김. 어? 이거 뭐야, 이거? 도어 볼트? 어? 문을 막아놓을 수가 있나? 어, 문 막아놓을 수가 있네? 아저씨, 출입 금지. 이제 난 내 방 문을 잠근다.
어? 어!
Fuck. What the hell?
어, 천장에 이게 뭐가 있었나? 아, 아까 천장을 못 봤구나, 여기. 어, 잠깐만. 자, 지금은 좀 쫄리네. 자, 이거 문, 문 닫고, 문 닫고, 문 닫혔어? 이거 불 끄고, 그 다음에 뭐 변한 거 없죠? 뭐 변한 거 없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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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번에 좀 쫄렸다. 아, 빗장 걸고 그냥 내 할 일 할 걸 그랬나?
Well, wait a s- Something's...
아니야, 다음 애가 이제 곡괭이로 저거 문 깨기 시작하면은 소리가 크게 들릴 거란 말이죠. 그때 이제 빗장 걸고 작업을 하면 되지 않을까? 좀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이제 이거에 걸어놓자. 어, 빗장 한번 잘 아낀 것 같아. 필요할 때를 대비해서 잘 아껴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깨.
Who's making that noise?
오, 이거 뭐야 이건? 시체야? 어? 엘베. 어? 어, 잠깐만. 엘베 파워를 연결시키고 저걸 해야 되는 건가? 어, 잠깐만. 이러면은, 잠깐만, 문 닫고, 문 닫고, 빗장도 하지 말고, <laughs> 다시 얌전한, 얌전한 포로가 되어 있자. 어, 쏙 들어와 있어. 에? 에? 어? 뭘 들고 왔어? 뭐야? 뭐야? 선물? 어? 선물이에요? 뭐야?
Huh? Well, wait a second.
선물 주더니 저거 연기 너무 티나잖아, <laughs> 연기.
Something's wrong here.
어, 그거 크리스마스라 가지고. 어? 생일 선물인가 보다.
Who turned on the control panel?
아, 이거 또 안 껐다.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laughs> 바보야. 아, 이거 또 까먹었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생일이라고 지금 여기 십이월 십사일이거든요, 지금. 생일이라고 선물 줬어. 뭐야? 아, 뭐야? 저 아저씨 카톡도 없어 보이는데 기억한 거야? 어, 뭔데요? 어? 뭐야, 레버? <laughs> 레버를 선물로 줘?
선바부.
진짜 나가라고 그냥 떠밀어 주는데? 날 가둬놓을 생각이 없어. 아, 여기다가 쓰는 레버인가 보다. 일단 레, 엘베를 일로 들어 올려야 되는데 엘베 파워를 어디서 연결하냐? 파워는 어떻게 올리지? 이러면은 파워가 더 올라가려나?
No, no. What the hell? I should lock the door to have enough time for escape.
어, 잠깐만. 이번에야말로 이걸 걸고 제 엘베 올라오고 있는 거 아니야? 그죠? 어, 엘베 올라오고 있어. 어, 빨리 와, 빨리, 빨리.
Come on, hurry up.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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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잘 걸었다. 빗장 잘 걸었다. 좋아. 탈출이야, 탈출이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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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이렇게 느려, 엘베가. 아니, 그냥 뛰어내릴래.
Open the door right now!
저 아저씨 못, 못 들어오고 있나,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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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느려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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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엘베, 야 이거 잠깐만. 어, 됐어. 내, 내려. 오, 저 가요. 아저씨 가요. 아 근데 이거 탈출하는 거 맞아? 앞만 봐도 더한 던전으로 어 부수고 들어왔나 보다.
Where are you?
나 없다. 아니 나가라고 아저씨가 선물로 줬잖아요. 어? 그거 받고 안 나가면 성의를 무시하는 거지 내가.
God damn you!
쫓아오나? 오, 일로 탈출하는 거야? 어? 뭐야? 여기 누가 딴 사람이 갇혀있나 본데? 안 된 일이다, 그죠? <laughs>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전 나갈게요. 야, 안 된 일이지만 나갈 수 있을 거예요. 화이팅! 더 힘내!